만난 지 얼마 안 된 사람에게서 자꾸만 잠자리를 요구받는 상황, 곤혹스러우시죠? 오늘은 이 문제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우선 상대방의 행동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단순히 스킨십을 원하는 것인지 아니면 관계의 진전 없이 성적인 관계만을 원하는 것인지 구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만약 후자에 가깝다면 이는 명백히 상대를 존중하지 않는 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의도를 파악했다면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게 전달해야 합니다. 우리는 아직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단계이고 성적인 관계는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하고 싶다와 같이 자신의 가치관과 속도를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 단호하지만 부드러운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상대방이 당신의 의견을 존중하지 않고 계속해서 강요한다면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건강한 관계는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일방적인 요구는 관계의 불평등을 야기하고 결국에는 상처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물론 서로 합의하에 이루어지는 관계는 존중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원치 않는 관계를 강요받는다면 이는 명백한 문제 상황입니다. 자신의 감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주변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친구나 가족에게 솔직하게 털어놓고 조언을 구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해결 방법을 찾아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행복입니다. 스스로를 존중하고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 나가세요. 당신은 소중하며 사랑받을 자격이 있습니다.